길바닥에 자빠라져 있는 이 대머리 아저씨는 눈부심을 참지 못하고 일어나게 됩니다. 이 아저씨가 일어나자 오히려 우리의 눈이 너무 부시네요. 그런데 이때 이 아저씨는 한 건물을 발견합니다. 본인이 대체 왜 이곳에 있는지도 모른 채 털레털레 앞에 건물로 향하는 아저씨. 머리카락이 없어서 그런가요? 정수리가 무척 뜨거운 아저씨는 보다 빠른 걸음으로 이 건물에 도착을 합니다. 문이 열리자마자 튀어나오는 닭 한 마리. 아니, 대체 이 건물은 뭐하는 곳일까요?
いらっしゃいませ。
あのー、ここは一体。
ああ、来世不動産です。
대머리 아저씨가 방문한 이곳은 내세 부동산이라고 하네요.
来 世不動産。ええ、一つの人生の契約 を終えた方に次に生まれ変わ る物件を紹介する場所です。
그러니까 사람이 죽고 난 뒤 다음 생에 무엇으로 환생할지 결정하는 곳이었죠. 이 아저씨는 이미 죽은 사람이었고 아까 튀어나온 닭도 다른 사람이 닭으로 환생을 한 거였습니다.
ま あ、要するに魂が次 に宿る体のことです。おかけになってください。様が生前行った すべての事柄とその回数が 記載されています。
대머리 아저씨의 환생을 위해서 평소 나쁜 짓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확인한 이 담당자.
事柄 と回数。
아저씨가 가장 많이 한 나쁜 짓은 무려 삼백오십팔 번으로
この 数字は何で すか、このさんびゃくごじゅうは ち。
あ、こちらはお客様がポイ 捨て をした回数ですね。
쓰레기를 버렸네요. 저 쓰레기 같은 놈.
ポイ捨て。
ええ。電車の網棚に新聞を置かれていたようですけども。
え、
このはちと いう数字、これは ですね、お客様が 好きな異性のリ コーダー をこっそり舐めた回 数ですね。
심지어 고작 여덟 번이지만 짝사랑하는 여자의 리코더를 몰래 핥은 만행을 선보인 이 아저씨. 횟수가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짓거리를 하는 거면 그냥
それもバレてたんですか。
はい。
환생시키면 안 될 것 같은데, 결국 이 자식을 사람으로 환생시키면 안 될 것 같다고 판단한 담당자는 젖소로 환생하는 것을 추천하게 됩니다.
うわ、こ のことだけはね、墓 場まで持ってこうと 思ってた。
こちらなんかどうですか。北海道の乳牛です。
담당자는 젖소를 추천한 게 본인의 양심에 찔렸는지 한가롭고 조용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쌉소리를 지껄입니다.
牛です か。ええ。感性も眺望 も抜群ですし、のんびりとした生活を希望される方にはおすすめですよ。
심지어 어떻게 해서든 젖소로 환생시키고자 젖소 방문 체험까지 하자고 하는 아주 치밀한 이 담당자.
もしあれでしたら内見してみますか。
内見？内見なんかできるんですか。
もちろん不動産屋ですから。
과연 이 대머리 아저씨의 환생은 어떻게 될까요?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이 대머리 아저씨의 엄청난 환생 반전 스토리를
これただ牛を見に来ただけですよね。
まあで も。
いいのかな と思っていたの。
아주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
ああ。